십이월 이십일일 국토교통부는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 안전연구원과 이천이십일 년 자동차 안전도 평가 대상 열한 개 차종에 대해 평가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자동차 안전도평가 케이엔씨에이피는 Korea New Car Assessment Program의 약자로 자동차 충돌 기준 등 법적 기준보다 높은 수준의 테스트를 실시하고 결과를 공개하여 제작 차량의 안전도 향상을 유도하는 정부 주도 평가 프로그램인데요. 이 자동차 안전도 평가에는 충돌사고 발생 시 얼마나 탑승객을 보호하는지 보는 충돌 안전성, 외부에 충돌한 보행자를 얼마나 보호하는지 보는 보행자 안전성과 함께 비상자동제동, 사각 후측방 감지 등 첨단 장치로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는 사고 예방 안전성 등 총 세 개 분야 열아홉 개 세부 시험에서 받은 점수를 일에서 오 등급으로 환산 평가합니다. 특히 올해에는 처음으로 전기차를 평가 대상으로 확대해 사 종을 선정했고, 내연기관차는 칠 종을 선정하는 등 총 십일 종을 평가했는데요. 전기차 부문의 최우수차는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로 종합 일 등급 구십이 점 일 점을 획득했습니다. 기아 이브이식스는 구십일 점 구 점으로 아쉽게 이위인 오수차에 선정되었습니다. 두 차량 모두 충돌 안전성과 사고 예방 안정성 분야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우수한 점수와 등급을 얻었는데요. 보행자 안전성 분야에서는 아이오닉 파이브가 양호 수준 등급을 얻은 데 비해 이브이식스는 보통 수준의 등급을 기록했습니다. 내연기관 부문에서는 기아 스포티지가 종합 일 등급 구십사 점 일 점으로 최우수차에 선정되었습니다. 오수차는 구십삼 점 사 점이라는 근소한 차이로 기아 케이에잇이 선정되었는데요. 두 차량 모두 충돌 안전성과 사고 예방 안전성 분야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우수한 점수와 등급을 얻었고, 보행자 안전성 분야는 양호한 수준의 등급을 기록했습니다. 자동차 안전도 평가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매년 신차를 대상으로 안전도를 평가하고 그 결과를 공개함으로써 국민에게는 안전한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고 제작사에게는 보다 안전한 자동차를 만들도록 유도하고 있는데요. 이러한 자동차 안전도 평가 제도는 자동차의 안전성 강화를 위해 해마다 새로운 평가 항목, 개선된 평가 기술 적용을 시도하고 있으므로 매년 그 결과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겠죠. 지금까지 모터피디 오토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